논문 표절을 인정하며 모든 방송에서 하차했던 역사 강사 설민석이 1년 6개월 만에 방송 복귀 소식을 전했다. 7일 YTN 단독 보도에 따르면 설민석은 OTT를 통해 새 역사 콘텐츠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7일 첫 촬영을 진행하는 해당 방송에는 설민석을 비롯해 배우 한가인도 함께 출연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과거 MBC 무한도전 출연을 통해 대중들에게 널리 얼굴을 알린 설민석은 입담과 연기를 곁들인 독특한 역사 수업을 진행하며 주목받은 바 있다. 이후 일타 강사, 스타 강사라는 타이틀을 달게 된 그는 역사 왜곡 논란에 휩싸이게 된다. 또한 설민석은 2010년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한국 근현대사 교과서 서술에 나타난 이념 논쟁 연구 논문의 표절률이 52%란 사실이 밝혀지며 논문 표절 논란에도 휩싸인다. 이에 설민석은 논문을 작성함에 있어 연구를 게을리하고 다른 논문들을 참고하는 과정에서 인용과 각주 표기를 소홀히 하였음을 인정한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저의 과오다. 교육자로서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안일한 태도로 임한 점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린다는 사과문을 공개, 이후 모든 방송에서 하차한 바 있다. 황남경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